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오신 여러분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저는 여섯째 인과 재림의 징조라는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6장의 말씀을 펼치겠습니다. 먼저 본문의 말씀 요한계시록 6장 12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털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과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지매. 계속해서 15절의 말씀입니다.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그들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꽤 긴 말씀입니다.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이 땅에 되어지는 모든 것들을 한마디로 정리하면 재림의 징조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재림의 징조, 여러분이 익숙한 주제입니다. 특별히 마태복음 24장에 보시면 재림의 징조 중에 가장 뚜렷한 징조는 해, 달, 별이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별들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여기 예수님께서 하늘 보좌에서, 하늘 성소에서 여섯째 인을 떼실 때 이 땅의 형편은 해, 달, 별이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24장에 재림의 징조와 요한계시록 6장에 여섯째 인을 뗄 때에 되어지는 형편은 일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이 땅에 나타나는 현상은 재림의 징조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 시간 저희는 새 언약의 중보자로서 하늘 성소봉사를 시작하신 예수님을 살펴보았습니다. 특별히 언약의 내용이 담긴 두루마리 책을 받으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그 두루마리의 인을 하나씩 하나씩 뗄 때 이 땅에 말들이 보내짐을 받고 말들은 언약의 축복과 저주를 이 땅에 가지고 온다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인을 뗄 때 제단 아래 순교자들이 이 땅에 임하는 언약 저주와 배도한 형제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순교자들의 모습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 기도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하는 것을 살펴볼 것입니다. 그러므로 일곱 인은 내 말, 그리고 다섯 번째는 기도하는 순교자들의 모습, 그리고 여섯 번째에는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응답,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기도하는 무리들에게 늘 재림의 징조를 통하여 그들의 소망, 그것이 이루어지고 그들의 승리가 분명하다는 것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다섯째 인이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는 신실한 남은 무리의 모습이라면, 여섯째 인은 하늘에 나타나는 재림의 징조를 통하여 남은 무리를 승리로 이끄시는 예수님의 기도 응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될 것입니다. 먼저 땅의 형편 때문에 탄원하는 하박국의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1장 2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를 인하여 외쳐도 주께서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공의가 굽게 행함이니이다. 하박국은 지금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배도하는 무리가 득세하는 가운데서 제가 부르짖어도 하나님 언제까지 응답을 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하늘을 향해서 탄원하는데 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마치 다섯째 인을 뗄 때에 제단 아래 순교자들이 하늘을 향해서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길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하는 이 탄원의 기도와 비슷한 기도를, 아니 똑같은 기도를 하박국이 이미 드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하박국 1장 6절의 말씀을 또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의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 아닌 거할 곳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켰나니. 하나님의 응답은 조금 야속한 대답으로, 정말 하박국을 실망시키는 대답으로 그 응답이 왔습니다. 하박국아, 이스라엘 안에서, 교회 안에서 되어지는 일 때문에 네가 나에게 이렇게 부르짖느냐? 잠시 후에는 바벨론 사람이 와서 이스라엘을 통째로 포로 삼을 것이다. 하박국이 할 말이 없었습니다. 입을 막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희들 말로 혹대로 갖다 혹을 붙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안에서 악인이 득세하고 의로운 자가 악인에게 어려움을 당하되, 그리고 이 일로 인하여 제가 하나님께 부르짖되 하나님이 왜 응답하지 않으십니까? 하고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는 하박국에게 하나님께서 잠시 후에는 바벨론 나라가 이스라엘을 통째로 삼킬 것이다. 혹을 하나 더 붙이고 온 것입니다. 그 다음 하박국이 또다시 기도하고 있습니다. 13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궤휼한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되 잠잠하시나이까. 하박국이 하나님에게 이번에는 따져 묻듯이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것은 하나님의 품성과 맞지 않는 것입니다.
어떻게 교회 안팎에서 악인이 의인을 삼키는 일을 하나님이 간과하실 수가 있습니까? 하박국이 이번에는 조금 하나님께 따져 묻는 그런 어투로 하나님께 탄원하고 있습니다. 2장 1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즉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이번에는 하박국이 허리에 띠를 띠고 성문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갔습니다. 하늘 가장 가까운 곳까지 올라갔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어떻게 응답하시는지 내가 보리라. 그리고 하늘을 향해서 탄원했습니다. 마치 제단 아래 순교자들이 하늘을 향해서 탄원하는 다섯째 인을 뗄 때의 형편처럼 하박국은 하늘을 향해서 탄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다시 응답하셨습니다. 2장 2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응답하시되, 하박국아, 내가 이제 한 묵시를, 한 계시를 너에게 보여줄 것이다. 지금부터 보는 계시를 너는 판에 기록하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도록 판에 명백히 써서 기록하라. 이 묵시는, 이 계시는 이루어지는 때가 있는데 그때까지 악인들은 교만하고 악인들이 이 땅에서 득세할 것이지만 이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니 너는 믿음으로 기다리고 이 묵시를 기억하고 이 묵시 가운데서 소망을 갖거라.
자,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어떤 묵시를 보여줄까요? 저도 참 기대가 됩니다. 이제 하박국 3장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묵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3장 1절은 하박국이 그것을 명백히 기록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음율에 맞추어서 찬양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박국 3장 1절의 말씀에 시기오놋에 맞춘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라. 하박국은 이 묵시를 기도문으로 찬양으로 만들어서 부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 전했습니다. 이 묵시의 중심 부분 몇 절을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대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탄원하는 하박국에게 그 응답으로서 한 계시를 보여주셨습니다. 하박국 3장 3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도다. 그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 손에서 나오니 그 권능이 그 속에 감추었도다. 13절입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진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끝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하박국이 계시를 찬양으로 만들어서 찬양할 때에 여러분, 이 계시의 주제가 무엇인가요? 한마디로 말하면 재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재림의 광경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그 영광이 온 세계에 가득하고 그 광선이 그 속에서부터 나오고 악인은 그 기초까지 흔들리는 이 모든 모습을 하나님께서 계시로 하박국에게 보여준 것입니다. 하박국아 주께서 재림하시기 전까지 이 땅에는 언약의 축복과 저주가 함께 임하게 될 것이며 언약에서 떠나간 백성들이 의인들을 오히려 압제하고 지배할지라도 이 재림은 이루어지는 때가 있나니 너는 그때를 소망하고 그때를 바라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인내함으로 구원을 이루리라는 이 묵시의 말씀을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이 말씀, 증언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시대의 대쟁투 300쪽 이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박국도 거룩한 계시를 통하여 그분의 나타나심을 보았다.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도다. 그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 광명이 햇빛 같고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열국이 전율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려지나니 그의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하나님께서 탄원하는 하박국에게 재림을 보여주심으로 더딜지라도 그 기도가 응답되며 기도가 응답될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치로 맞춰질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하박국서가 그러한 것처럼 요한계시록의 일곱인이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째부터 넷째 인까지는 네 말들이 등장하고 이 네 말들과 함께 이 땅에 언약의 축복과 저주가 동시에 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언약에 신실한 자들보다 언약에서 멀어진 자들이 사실 목소리가 크고 이 땅에서 부딪히면 사실 악인이 이깁니다. 이 땅에서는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은 자기 십자가를 지고 순교자의 모습으로 오히려 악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며 기도하는 것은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이 핍박을 받되 하나님께서 이러한 땅의 형편을 보시고도 이 땅에 관여하지 아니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인을 뗄 때 이 땅에 임하는 언약 저주로 인하여 하나님의 남은 무리는 하늘을 향해서 탄원하는 것입니다. 제단 아래 순교자적인 모습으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우리 피를 신원하여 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에게 재림의 계시를 보여준 것처럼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이 땅의 형편은 해달별이 어두워지는 재림의 징조가 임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섯째 인을 뗄 때에 탄원의 기도가 하늘을 향해서 드려지는 것이라면 여섯째 인을 뗄 때는 재림의 징조가 이 땅에 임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일곱인이 흘러가고 있는 방향이고 이것이 일곱인의 주제입니다. 그러므로 일곱인은 하나님께서 언약의 축복과 저주를 통하여 자기 백성을 구원으로 이끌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의 백성은 하늘을 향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늘 재림의 징조를 통하여 그들에게 소망을 분명히 하셨고 그들을 믿음으로 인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백성을 인도하신 것입니다. 저희는 제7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입니다. 재림을 소망하는 교회로서 그의 이름이 재림교회입니다. 여러분, 땅의 형편 때문에, 땅의 불공평함 때문에 절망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재림의 징조로 인하여 소망이 가까움을 늘 희망으로 삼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인하여 하박국 3장은 이렇게 마쳐지고 있습니다. 하박국 3장 17절 이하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영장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하박국은 탄원의 기도로 시작해서 수금에 맞춰서 찬양하는 곳으로 그의 기록을 마치고 있습니다. 하박국이 재림의 묵시를 보고 이 계시를 보고 그가 하나님을 높이 찬양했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의 소출이요 외양간에는 가축이 없고, 즉 모든 것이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리라라고 하는 하박국의 찬양이 하박국서의 마지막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나로 나의 높은 곳을 걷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했습니다. 세상의 높은 곳이 내 속에 있습니다. 땅에 있지 않습니다. 재림의 소망을 간직한 백성들은 하늘의 백성들로서 높은 곳을 걸을 수 있는 소망이 분명한 백성입니다. 땅에는 희망이 없습니다. 이 땅에는 언약의 저주와 악인들에게 임하는 재림의 징조로서 재앙들로 가득 넘쳐나고 있습니다. 땅에는 높은 곳이 없습니다. 그럴지라도 하박국은 나로 나의 높은 곳을 걷게 하신 하나님, 재림의 소망을 인하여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지금 하박국에게 땅의 것은 전혀 변한 것이 없습니다. 여전히 악인이 득세하고 있고 잠시 후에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삼킬 것입니다. 그럴지라도 재림의 묵시를 분명히 간직한 하박국은 모든 것이 없을지라도 여호와로 인하여 찬양할 수 있었고 땅에서는 높은 곳을 걷지 못했을지라도 재림의 소망 가운데 나로 나의 높은 곳을 걷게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한다고 기록하고 그 찬양을 백성들에게 불렸습니다. 우리가 재림의 신자들로서, 기도하는 백성들로서 재림의 징조가 우리 눈앞에서 총체적으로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땅의 형편은 사탄의 도전과 악인들의 도전으로 우리들은 하박국처럼 가진 것이 없으며 오히려 압제받고 있으며 우리의 앞날이 바벨론의 침입과 같은 무거운 장래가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재림의 소망을 인하여 우리는 분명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승리의 백성으로, 믿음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여섯째 인을 뗄 때에 재림의 징조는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일곱 인은 전체적으로 볼 때 새 언약을 통하여 교회를 승리로 이끄시는 예수님의 도우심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시작 부분에 예수님께서 언약서를 받으시는 장면과 그리고 중심 부분에 예수님께서 그 언약서의 인을 하나씩 뗄 때마다 이 땅의 언약의 축복과 저주가 임하는 모습과 이 땅의 언약 저주 때문에 남은 무리가 탄원의 기도를 드리는 모습과 기도의 응답으로서 늘 재림의 징조를 통하여 우리를 권면하시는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하여 땅에서는 갈 바가 없는 것처럼 모든 것이 막혀 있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늘이 열리고 특별히 하늘에서 재림의 징조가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소망에 붙잡은 것을 굳게 하고 승리하는 백성으로 다 우뚝 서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여러 번의 시간을 통하여서 일곱 인에 관한 부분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인을 뗄 때의 모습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승리한 백성으로서 소망이 분명한 백성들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고 계시다는 사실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안식일에 하나님께서 하늘을 여시고 속히 오실 재림의 그 소망을 새롭게 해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하박국처럼 이 땅에서는 가진 것이 없으나 우리가 이 재림의 소망으로 인하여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재림 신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